그리고 여기는 홍어에 사모님이 그 삭히는 비법이 있어가지고 그 홍어 맛을 손님들이 잊지 않고 또 많이 선호하시고.
아,
홍어를 삭힌 것을 받아서 손님들을 줄 수가 없어요.
네.
너무 비싸서. 제가 이제 홍어를 갖다가 겨울에는 한 보름 정도 냉장고에서 삭혀요. 홍어는 오래 삭힐수록 짠맛이 나요. 홍어가 삭힐 때 이렇게 절정기가 있어요. 이따가 절정기 딱 들어서 이렇게 딱 떨어지면서 짠맛이 나요.
보통 잘 되는 음식점은 여러 음식 안 하고 하나로만 이렇게 승부하잖아요.
네. 네, 하나로.
근데 사장님은
우리는 한상차림으로 승부했잖아.
아, 하나가 아니라 한상차림으로 진짜 여러 가지 이렇게 하시는 게 번- 많이 번거로우실 것 같은데
<laughs> 응, 한상차림으로. 네, 그래서 힘들어요.
그게 제일 힘드시죠?
그래서, 예, 그게 힘들어요. 유달리 가짓수가 많아갖고 한상차림 잡수고 싶어서 온, 온 분들이라.
음, 음.